이제 드디어 우리가 잘 아는 삼손, 이 사사 삼손이 본격적으로 이제 행적이 시작됩니다. 삼손이 이제 하나님의 사사로서의 일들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나가는 건데, 오늘 첫 그 기사로 나온 게 무엇이냐? 삼손의 결혼 이야기입니다. 네. 요즘에 결혼식들 많이들 하잖아요. 이 삼손의 결혼식입니다. 첫 번째 삼손이 했던 사건이 감당했던 게 뭐냐? 결혼식이에요. 자, 이 결혼식과 관계된 이야기들입니다. 우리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 한 여자를 보고, 그리고 또한 삼 절을 보면 우리 오 절 어, 뒤에 제가 우리 오늘 안 읽었는데 오 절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자, 삼손이 딤나에 가서 그 딤나에 있는 블레셋 여인을 이제 아내로 삼는 장면입니다. 근데 이때 성경은 지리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도 있지만 다 어떻게 기록했느냐? 삼손이 지금 결혼하러 가는 과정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딤나에 내려가서라고 합니다. 오 절도 마찬가지예요. 오 절에 보니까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칠 절도 보니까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다 내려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건 지리적 개념. 여러분, 우리 서울 사람들은 울산 갔다 오면 뭐라고 말할까요? 울산 내려간다라고 얘기해요. 다 서울에 맞춥니다. 사실 이때도 예루살렘에다 맞추기 때문에 이 지리적으로 내려간다는 표현을 쓴 게 사실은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말 속에서 우리 영적인 의미를 얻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내려가는 신앙이 아니라 올라가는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왜냐? 성경은 내려가면, 여러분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면 뭐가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에? 아, 지옥. 그쵸. 지옥 바로 그 위에는 우리가 지금 여기 뭐가 있을까요? 바닥 땅이 있어요, 땅. 즉 우리가 영적으로 해석하면 내려가는 거는 뭐를 추구하는 삶입니까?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는 삶이 되고, 올라가는 삶은 뭐를 추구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추구하는 삶이라고 우리 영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을 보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또 오 절에도 되어 있죠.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여러분, 내려 이 땅을 성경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육신, 우리의 정욕을 상징합니다. 지금 삼손이 결혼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삼손이 결혼한 장면을 보니까 누구랑 결혼을 해요? 딤나. 근데 딤나는 어디 지역입니까? 블레셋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결혼할 때 누구와 하라고 그랬을까요? 꼭 이스라엘 민족 사람끼리 결혼하고 했습니다. 이방 사람과 결혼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 이방 사람과 결혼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왜? 예? 제가 저희 집 애들이 없지요. 저희 집 아이들한테 늘 얘기를 합니다. 너희는 다른 건 몰라도 나중에 만나는 사람이나 결혼하려면 꼭 믿는 사람하고 하라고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우리 아이들이 이제 어렸을 때는 뭔, 뭐가 뭔지 모르니까 네네 하는데 좀 크고 나니까 질문을 해요. 아빠, 커보니까 안 믿는 사람이 훨씬 많은데 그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요만큼 아니냐고. 요 정도, 아니 요 밖에는 이만큼이 있는데 요만큼 아니냐고. 여기서 그럼 구해야 되는 거냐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랬죠. 맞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힘들어해요. 이만큼의 기회를 왜 놓고 요만큼의 기회를 찾으라고 하느냐고. 어? 아니 더 능력 있는 사람도 있고 더 잘생긴 사람도 있고 있는데 왜 하필 요만큼에서 찾아야 되냐고. 그래서 이야기를 했죠. 잘났고 예쁘고 잘생기고도 할 수 있겠지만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건 신앙이다. 신앙 없는 사람과 하게 되면 신앙생활 하기가 어렵다고. 우린 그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얘기는 하긴 하는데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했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까 했기 때문에. 이방 여인들이, 이방 사람들이 섬기는 그 우상신들을, 우상을 이스라엘 사람들도 섬기게 될까봐 하나님이 금하신 겁니다. 절대로 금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삼손은 누구랑 결혼하려고 합니까? 이방 여인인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쯤 되면 우리가 잘 쓰는 표현이 있죠. 왜 이방 사람하고 왜 안 믿는 사람하고 왜 결혼합니까? 그 사람 뭐 하려고? 전도하려고. 어. 아니, 그 사람 전도하면 되지 않겠냐고. 좋은 의도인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면 삼손이 여러분 그 여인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꾸려고 결혼하고 있습니까? 결혼하려고 합니까? 아니었어요.
그 아닙니다. 삼손의 정욕 때문이에요. 삼손은 여자들을 좋아했어요. 뒤에도 보면 계속 여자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삼손은 여자들한테 빠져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 여자들, 예쁘고 뭔가 나에 끌리는 것 같은 여자들, 이 정욕을 가지고 지금 이 마음으로 이 여인과 결혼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성경은 그런 것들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땅에 있는 것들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내려간다는 얘기는 지금 삼손은 끊임없이 어떤 삶을 추구하려고 합니까? 정욕의 삶을 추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주님은 언제나 어디를 바라보셨어요? 하늘을 바라보셨습니다. 주님께서 성경에도 보면 기도하실 때 어디를 우러러 기도하신다고 되어 있습니까? 하늘을 우러러. 여러분, 하나님은 여기도 계세요. 그런데 특별히 하나, 주님은 기도할 때 하늘을 바라보셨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싶으셨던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겠다는 마음으로 하늘을 바라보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 내 정욕, 내 욕심, 내 탐욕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올라가는 게 힘이 듭니까? 내려가는 게 힘이 듭니까? 여러분, 어떤 게, 여러분, 우리 식당에 밥 먹으러 올라가는 게 힘들어요? 밥 먹고 내려오는 게 힘들어요? 뭐 많이 드셨으면 내려온 게 힘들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올라가는 게 힘들어요, 여러분. 내려가는 건 편해요. 마음도 뭐 여러 가지로 편합니다, 여러분. 몸이 편해요. 사람들은 내려가는 삶을 자꾸 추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삶입니까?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을 향하는 삶. 힘들고 어렵고 몸이 불편해도 하늘로 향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올라가는 삶을 추구할 때 하나님과 가까워질 겁니다. 그리고 내려가는 삶을 살아갈수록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삼손이 어떤 삶을 살았느냐 한번 볼까요? 여러분 보면 십사 절 뒤에 보니까 왜 이 여인을 선택했는가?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뭐 했다고요? 한 여자를 보고라고 되어 있어요. 그 여자를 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절도 보니까 올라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뭐 했다고요? 보았사오니.
내가 한 여자를 보았다. 이 여자를 선택한 이유가 지금 뭡니까? 이 여자가 신앙이 좋아서요? 이 여자가 뭔가 앞으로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왜 이 여자를 선택했습니까? 이 여자를 봤더니 한눈에 간 거예요. 한눈에 뿅 하고 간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일반적으로 이방 사람들과 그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놓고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욕보다는 하나님을 추구하려는 삶을 사는 사람이 좀 더 많았습니다. 신앙을 추구하는 게. 그러니까 육체에 가꾸고 하는 거 일반적으로 다른 민족에 보면 좀 덜했어요. 그런데 이방 여인들은, 이방 사람들은 뭐를 추구하고 삶을 살아갑니까? 육신의 정욕을 추구하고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 많은 공을 들여요? 치장하는 데 많은 공을 들입니다. 치장하는데. 온갖 몸을 치장하는데 공을 들여요. 색칠하고 달고 예쁘게 꾸미려고 많이 했어요. 그러니 삼손이 딱 보니까 아, 자기 이스라엘 여자들은 수수합니다. 수수해요. 그런데 블레셋 여인을 보니까 아이고야, 빨갛고 노랗고 뭐, 예, 이 뭐 이게 마음을 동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그 여자를 선택한 겁니다. 아, 이 여인이 앞으로 내가 사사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이 여인이 지혜가 있어서 나를 잘 이끌어 주겠구나. 이 여인이 혹시라도 내가 딴 길로 가려고 하면 하나님 중심으로 나를 붙들어 주겠구나. 여러분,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냥 예쁜 겁니다. 남자들은 어디에 그냥 빠져요? 예쁜 거. 그렇잖아. 남자들은 나이가 적으나 많으나 그저 예쁜 거 찾자. 이 삼손이 지금 이 예쁜 여자한테 꽂혀버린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거냐면, 여러분, 우리가 앞서서 보았던 아브라함이 롯과 이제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을 때 롯이 무엇으로 선택합니까? 눈에 보이기 좋은 대로 선택을 합니다. 롯은 아, 내가 이쪽으로 가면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가기에 합당할까를 생각한 게 전혀 아니었어요. 딱 보니까 어, 여기 살기 좋네. 아, 여기 물도 있네. 풀도 있네. 눈에, 성경은 말합니다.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선택을 했어요. 에덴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은 그 눈에 보기 좋은 땅을 선택했을 때 그 인생의 결말이 뭡니까? 결국 나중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는 데 거하게 되고, 그 전에는 포로로 잡혀가고, 그 뒤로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함으로 말미암아 자기 아내를 잃게 되지요. 소금 기둥으로 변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 딸들을 통해서 자식을 낳는 비극적인 일의 아버지가 돼버리고 맙니다. 가정이 파탄 나버렸어요. 멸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선택하며 살면 그 삶의 결과는 파멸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선택한 사는 삶이 아니라 무엇을 선택하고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 눈에 보기 좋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눈에 보기 좋은 생각, 네가 어디로 가든지 상관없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가는 길엔 누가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이 계시거든요. 하나님이 계시면 동이든 서든 남이든 북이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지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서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됩니까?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아야 됩니다. 지금 삼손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하면서 그의 신앙은, 그는 내려가는 육신의 정욕을 추구하는 삶을 살았어요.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육신의 정욕을 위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사용하시지만 결국 정욕대로 내려가는 그 신앙의 삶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 뒤에 어떻게 됩니까? 두 눈은 뽑혀버리고 쇠사슬에 묶여져 버리잖아요. 블레셋 사람들의 조롱거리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능력을 소유했던 그가 조롱거리가 돼버리고 말아요, 사람들 앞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딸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족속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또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사사였던 이 삼손처럼 육신의 정욕을 위해서 내려가는 신앙이 되고 눈에 보이는 대로 좋은, 내 눈에 좋은 대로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우리도 삼손과 똑같이 파멸의 삶으로 나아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오늘 예배드린 여러분의 삶은 내려가는 삶이 아니라 올라가는 삶을 사십시오. 여러분의 삶, 눈은 눈에 보기 좋은 것들을 선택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님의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이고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도록 여러분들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아들이요 딸로 저희들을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저희들의 신앙은, 저희들의 믿음은 내어버린 채 정욕을 따라서 그리고 탐욕을 따라서 내려가는 삶을 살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무엇인가 선택해야 될 때는 말씀으로 믿음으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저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선택할 때가 많았습니다. 지금 당장은 좋은 것 같고 지금 당장은 눈에 합당한 것 같지만 마음에 흡족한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끝은 멸망임을 이 시간 저희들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 이 삼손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내려가는 신앙이 아닌 올라가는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고 정욕을 위한 삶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하는 좋은 것을 선택하는 삶이 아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며 바라보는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그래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세상에 악한 악취가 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선한 열매가 맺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이 땅에 풍겨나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